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은 이 세상의 빛이시니 주님을 따르는 자는 어둠 속을 걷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리와 함께 하소서.
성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그리고 모세가 정한 법대로 정결 예식을 치르는 날이 되자 부모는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 그것은 누구든지 첫 아들을 주님께 바쳐야 한다는 주님의 율법에 따라 아기를 주님께 봉헌하려는 것이었고, 또 주님의 율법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정결례의 예물로 바치려는 것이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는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다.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게 살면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에게는 성령이 머물러 계셨는데 성령은 그에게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리스도를 죽기 전에 꼭 보게 되리라고 알려주셨던 것이다. 마침내 시므온이 성령의 인도를 받아 성전에 들어갔더니 마침 예수의 부모가 첫 아들에 대한 율법의 규정을 지키려고 어린아기 예수를 성전에 데리고 왔다. 그래서 시므온은 그 아기를 두 팔에 받아 안고 하느님을 찬양하였다. 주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이 종은 평안히 눈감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구원을 제 눈으로 보았습니다. 만민에게 베푸신 구원을 보았습니다. 그 구원은 이방인들에게는 주의 길을 밝히는 빛이 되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이 됩니다. 아기의 부모는 아기를 두고 하는 이 말을 듣고 감격하였다. 시므온은 그들을 축복하고 나서 아기 어머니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이 아기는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을 넘어뜨리기도 하고 일으키기도 할 분이십니다. 이 아기는 많은 사람들의 반대를 받는 표적이 되어 당신의 마음은 예리한 칼에 찔리듯 아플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반대자들의 숨은 생각을 드러나게 할 것입니다.
또한 파누엘의 딸로서 아셀 지파의 혈통을 이어받은 안나라는 나이 많은 여자 예언자가 있었다. 그는 결혼하여 남편과 7해를 같이 살다가 과부가 되어 84살이 되도록 성전을 떠나지 않고 밤낮 없이 단식과 기도로서 하느님을 섬겨왔다. 이 여자는 예식이 진행되고 있을 때에 바로 그 자리에 왔다가 하느님께 감사를 드리고 예루살렘이 구원될 날을 기다리던 모든 사람에게 이 아기의 이야기를 하였다. 아기의 부모는 주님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다 마치고 자기 고향 갈릴레아 지방 나자렛으로 돌아갔다. 아기는 날로 튼튼하게 자라면서 지혜가 풍부해지고 하느님의 은총을 받고 있었다. 주님의 복음입니다.
그리스도를 찬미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2월 2일은 성탄을 지나고 예수님 탄생 이후에 40일째 되는 날입니다. 누구든지 첫 아들을 낳으면 40일째 되는 날 주님께 바쳐야 한다 하는 율법에 따라서 아기 예수가 주님께 바쳐졌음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내일이 2월 2일인데 내일이 평일이기 때문에 오늘로 옮겨서 지키게 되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첫 아들은 하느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하느님께 바친다 하는 그 율법에 따라서 아기 예수를 주님께 봉헌하러 성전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시므온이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시므온은 의롭고 경건하게 살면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기다리고 있던 사람입니다. 시므온이 성경의 인도대로 성전에 들어갔는데 아기 예수를 보게 되었습니다. 시므온이 아기를 두 팔에 안고 하느님을 찬양합니다. 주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이 종은 평안히 눈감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구원을 제 눈으로 보았습니다. 라고 합니다. 이 찬양은 우리가 성무 일과 중에 저녁 기도 또는 밤 기도에서 노래하거나 낭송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시므온 송가입니다.
시므온은 아기 예수를 보고서 하느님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종은 평안히 눈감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누구든지 인생에 미련이 남고 아쉬운 것이 많겠습니다마는 시므온은 아기 예수를 보는 순간 이제는 여한이 없고 부족함이 없다 할 정도의 그 충만함을 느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과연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 이제 나 평안히 눈 감게 되었어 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요? 무엇을 이루면 이 여생에 이제 부족함이 없어, 아쉬울 것 없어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죽음을 앞두고는 누구든지 불안합니다. 두렵습니다. 그리고 아쉬운 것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시므온의 이 고백은 우리의 삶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하고 영원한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뭡니까? 주님의 구원을 이 두 눈으로 보았다 라고 하는 것이죠. 구세주께서 내 앞에 계신데 무엇이 두렵고 무엇이 아쉬울 것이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시므온은 아기 예수가 만 백성에게 주의 길을 밝히는 빛이 된다고 했습니다. 갈 길을 잃은 백성들, 또 고단하고 힘겨운 나날을 보내는 이 백성들에게 구원의 희망을 주는 한 줄기의 빛이 나타났으니까 아주 감격해서 하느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시므온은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합니다. 아기 예수가 장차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일으키기도 하고 또 넘어뜨리기도 한다고 했습니다. 당신의 마음, 누구의 마음? 마리아의 마음이죠. 그 마음은 예리한 칼에 찔리듯 아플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장차 짊어질 십자가를 예언한 것이죠. 죽은 예수를 품에 안은 마리아의 모습 많이 보셨죠? 그 명화, 유명한 화가들이 이 피에타라고 하는 그림을 그렸어요. 마리아의 마음은 어떨까요? 아주 비통한 마음이죠. 비통하게 그린 사람도 있고, 근데 비통하지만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는 그런 표정을 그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주 복잡 미묘합니다.
아기 예수는 구약 율법에 따라서 주님께 봉헌된 것이기는 하지만 구원의 빛으로 주님 앞에 드려진 것입니다. 예수께서 구원의 빛으로 나셨다고 해서 교회에서는 2월 2일 이 주님의 봉헌 축일에 양초를 축복하는 전통이 생겼습니다. 양초는 교회의 전례와 기도 모임 속에서 밝혀집니다. 가정에서 기도할 때 역시 양초를 밝힙니다. 기도와 예배 중에 촛불을 밝히는 것은 빛으로 오신 그리스도의 임재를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마음과 영혼 속에 그 빛이 밝혀져서 그리스도를 깊이 영접하고자 하는 우리의 마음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여러분 돌아가실 때 양초들 갖고 가셔서 가정에서 기도할 때 촛불 켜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또 가정에 우리 집에 많아요 하는 분들 계세요. 그런 분들은 안 가져가셔도 됩니다. 그래서 올해는 조금만 축복하고 이렇게 뒤에 놔뒀으니까 집에 돌아가실 때 가져가실 분 가져가시라 하는 겁니다. 양초는 자기를 죽이고 녹이면서 빛을 밝히고 또 온기를 전합니다. 예수께서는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촛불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사랑을 보게 되는 겁니다. 어둠이 아무리 짙다고 해도 한 가닥에 촛불이 있으면 그 어둠은 삼켜지게 됩니다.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촛불은 꺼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것이지만, 그러나 어둠이 빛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악한 세력이 아무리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서 죽이려고 해도 예수께서는 부활하셔서 하늘나라의 주인이 되셨습니다. 우리 촛불은 옆 사람한테 옮겨 붙여줘도 조금도 그 빛은 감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빛이 여러 개가 돼서 세상을 더 환하게 밝게 비추게 됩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과 소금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구원의 빛을 간직하면 세상의 어둠은 삼켜지게 되고 구원의 빛으로 가득 채워질 겁니다.
2월 2일 주님의 봉헌 축일에는 전통적으로 수도자들이 종신서약하는 날로 삼습니다. 종신서약이라고 하는 게 뭐겠어요? 내가 종신토록 뭘 하겠다, 이렇게 살겠다, 하느님 앞에 서원하는 것이죠. 종신토록 청빈과 순결과 순명, 명령에 순종하는 순종의 삶을 살고자 하느님께 약속합니다. 우리가 수도자들은 아니지만 하느님의 자녀로서 그런 약속을, 내가 하느님께 무엇을 드리는가, 또 무엇을 드리고 있는가, 이것을 한 번쯤은 생각하고 하느님 앞에 서원해야 합니다. 이 서약을 통해서 나 자신이 하느님의 자녀로서 그리고 하느님과 관계를 맺은 사람으로서 확고한, 좀 더 튼튼하게 하는 것이죠. 관계를 튼튼하게 하는 겁니다. 봉헌이라고 하는 것은 나에게 가장 귀한 것을 하느님께 바치는 겁니다. 하느님께서는 가장 귀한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스스로 봉헌하셨습니다. 봉헌은 가장 귀중한 신앙적 행위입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전적으로 믿고 있다고 하는 결단의 표시이기도 합니다. 봉헌은 하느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기도 하면서 순종의 표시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은 100살이 다 돼서 아들 하나를 겨우 간신히 얻었습니다. 이삭을 얻었죠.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시기를 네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쳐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느님의 명령에 순종하죠. 아들 이삭을 데리고 하느님의 산, 야훼의 산으로 갑니다. 이삭이 물어봅니다. 숯불도 있고 나무도 있는데 제물은 어디 있습니까, 아버지? 그랬더니 너다 그런 건 아니고 야훼께서 산에 미리 준비해 놓으셨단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친히 제물을 준비하신다고 했습니다. 야훼께서 예비하시니 아무 걱정 없이 야훼의 산으로 갑니다. 온전한 순종이죠. 아브라함은 도저히 하느님의 약속을 믿을 수 없는 상황에서도 믿었고 도저히 따를 수 없는 고통스러운 명령도 따랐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굳건한 믿음이 있었어요. 하느님의 약속은 절대 변치 않는다. 그리고 하느님의 말씀은 무조건 옳다. 절대적으로 옳다. 라고 하고 라는 것을 믿었던 것이죠. 인간의 인생이란 하느님의 축복에 대한 약속을 믿고 따르는 순례의 연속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아브라함의 일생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하느님의 축복은 아브라함의 대를 이어서 연속되죠. 마침내 땅과 자손을 약속하신 하느님의 약속이 성취됩니다. 아브라함의 믿음과 순종으로 하느님께 감사하며 살았던 그 결과입니다. 봉헌은 하느님의 은총에 대한 응답입니다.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가 나는 것 아니겠어요? 하느님의 은총은 누구에게나 다 내리는데 응답이 없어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느님의 은총이 길바닥에 떨어졌어요. 그럼 막 흩어집니다. 바람에 날려가기도 하고 아무나 막 집어가요. 내 것이 아닌 게 되는 거죠. 하느님의 은총이 가시덤불에 떨어졌어요. 질식해서 말라 비틀어집니다. 응답이 있어요. 받아들여야죠. 그리고 씨앗을, 이 뿌리를 내리고 은총의 씨앗이 뿌리 내리고 열매를 맺어야 할 것 아니겠습니까? 봉헌은 하느님의 은총에 대한 응답입니다. 봉헌을 의무로 여기는 분들 많습니다. 물론 봉헌이라고 하는 것은 신앙적인 의무라고 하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이 봉헌에, 우리가 드리는 봉헌에 자발성이 없다. 감사하는 마음이 없다. 그럼 뭐겠어요? 껍질이죠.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체면치레한 거에 불과하죠. 예수께서는 불행한 과부가 봉헌하는 동전 두 닢을 매우 귀중하게 여기셨습니다. 왜? 진심이 담겨 있기 때문에. 봉헌에는 진심이 담겨 있어야 하느님께서 기뻐하시는 제물이 됩니다. 하느님의 뜻에 순종하는 마음이 없이 바쳐지는 제물 어떻습니까? 하느님께서 기뻐하실 까닭이 없어요.
하느님께 순종하는 마음 없이 바치는 제물은 자신의 욕심이 담긴 제물입니다. 자기 욕심을 성취하고자 하느님의 힘을 좀 빌려보자 하는 그 마음으로 바치는 제물이죠. 이것은 은총에 대한 감사가 아닙니다. 하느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섬기는 일이 되어버린 거죠. 자기라는 우상을 섬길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감사 성찬례에서 성찬 기도를 드리기 전에 봉헌을 하고서 기도문을 외웁니다. 모든 것은 하느님께서 주신 것이기에 우리가 받은 것을 하느님께 바칩니다. 주여, 이것으로 당신의 복음을 세상에 전파하게 하소서 라고 기도합니다. 모든 인간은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떠나갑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참으로 많은 것을 베풀어 주시고 누리도록 허락하셨습니다. 누가 더 많이 누리고 누가 덜 누리고 이걸 비교해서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안 되죠. 인간이 불행해지는 첫 번째 이유가 뭐예요? 비교해서 불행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각자가 하느님으로부터 생명을 받고 한평생을 주님의 은총 속에 살도록 해주신 하느님의 은총에 다만 우리는 감사드릴 뿐입니다. 세상은 모두 하느님께서 창조하신 하느님의 소유입니다. 우리는 다만 잠시 머물러서 하느님의 선물을 관리하는 청지기입니다. 우리의 노동과 삶의 결실들을 주님께 바치면 주님께서는 이것을 축복하시고 되돌려 주십니다. 더 커다란 평화와 사랑의 선물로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의 봉헌으로 세상의 복음을 전파하게 하십니다. 우리의 작은 봉헌이 모여서 하느님의 몸, 교회를 건강하게 하고 세상에 복음을 전하게 합니다. 구원의 빛이 만백성에게 비추듯이 우리의 봉헌이 불빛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정성과 순종하는 마음이 담긴 봉헌 위에 하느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